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잠자리, 침대, 요 까는 곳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잠자리가 왜 중요하냐? 왜 침대 자리가 중요하냐? 동물을 생각하면 되죠. 동물의 굴 어떻게 합니까? 여기 입구가 있으면 딱 했을 때 여기서 잡니까? 아니면 여기서 잡니까? 여기를 쏙 꼬부라져서 이렇게 돼 있으면 동물들의 잠자리는 대개 이 부분에서 잡습니다. 왜냐하면 똑바로 바라봤을 때 안 보이는 장소, 여기는 동물들이 잠을 안 자는 곳입니다. 가장 안으로 들어가서 자기가 보호받는 곳, 아늑한 곳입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이 TV에서 연속극에서 중국의 침대를 가끔 보실 겁니다. 중국의 침대 자리는 침실이 넓으면 기가 흐트러진다고 그래서 기가 안 좋은 곳 얘기합니다. 그래서 중국에 보면은 침대가 이렇게 있을 때 침대 위에다가 뭐를 세워놨죠. 모기장같이 망을 쳐놨습니다. 장막을 쳐놨죠. 장막을 쳐서 그 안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포근하고 아늑하겠죠. 그래서 침대의 자리는 포근하고 아늑해야 됩니다. 그래서 침실은 아주 헝하니 넓은 곳보다는 아늑한 곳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침대 잠자리가 중요하면은 건강해지는데, 편안해지는데, 행복해지는데, 여기서 이렇게 방의 구조가 돼 있습니다. 여기 방의 구조인데 여기가 문이에요. 그러면 침대가 어디 놓여서는 안 되느냐? 문에서 여기서 들다 봐서 이렇게 관통되는 이 지역은 침대가 놓여서는 안 되는 곳입니다. 여기서는 서양 사람들은 화살을 쏜다고 생각하라고 합니다. 여기서 화살이 막 날아오면은 다치겠죠. 그러니까 이곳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문이 여기 있는데 침대가 이렇게 놓여 있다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이 문에서 이렇게 가는 곳은 화살 맞는 곳입니다. 사람이 여기서 이렇게 놓고 잔다면 화살이 어디에 맞습니까? 무릎, 발목, 다리 쪽에 맞겠죠. 그곳이 불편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살 맞는 곳이 아닌 곳에 침대를 놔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볼까요?
이렇게 방의 구조가 되어 있고 문이 여기 있다면 침대는 어느 곳에 있는 것이 가장 아늑하겠습니까? 여기에 놓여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놓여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문이 여기 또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여기도 안 되고 여기도 안 되니까 이 부분이 가장 좋은 곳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명심할 것은 반드시 머리 방향은 어느 쪽?
남쪽.
남쪽으로 두셔야 되고, 남쪽으로 둘 수 없때는 동과 서 중에 편한 곳을 두시면 됩니다. 절대로 북쪽으로는 침대 머리를 놓으셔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이 또 명심하실 것은 방에서 여기 문이 있다. 침대가 여기 놓여 있는데, 이렇게 침대가 놓여 있는데 여기 거울이 있다고 생각합시다. 거울이. 벽면에 거울이 있습니다. 거울은, 거울 속의 세계는 현상의 세계가 아니라 환상의 세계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머리를 여기다 놓고 이렇게 누워서 주무실 때 거울이 보이게 되면은 환상의 세계와 접하게 됩니다. 꿈자리가 사나워진다거나 머리가 어지러워진다거나 쓸데없는 공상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워서 거울이 보이지 않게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 다음 거울 앞에 뭘 놔도 되겠죠. 거울 앞에 화분을 놓는다거나 다른 어떤 물체를 놔서 누워서 똑바로 거울이 안 보이도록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또 하나 신경 쓰실 것은 요새는 집들이 아주 발달되어서 화장실이 이렇게 있는 곳이 있습니다. 화장실 쪽에서는 나쁜 기가 나오기 때문에 화장실과 마주치는 곳에 머리나 신체 일부가 놓여 있는 것은 그 부분 노출된 곳, 화장실과 똑바로 하는 곳에 피해를 줍니다. 그래서 여기다가는 아주 작은 병풍, 칸막이 이런 것을 설치해 놓으시면 화장실에서 나오는 기를 차단할 수가 있고, 화장실 문지방 위에 딸랑이 있죠? 그 종이, 종 같은 거. 뭐 수정으로 된 것도 좋고 도자기로 된 것도 좋고 구리로 된 것도 좋습니다. 그런 걸 설치해 놔도 그쪽에서 오는 나쁜 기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침실, 잠자리에 가장 중요한 것은 누워서 바깥이 보이지 않는 곳에 머리를 두고 잘 수 있도록 하라. 머리는 가능한 남쪽으로 돌아. 화장실에서 직행하는 길은 칸막이를 설치해서 피하는 것이 좋다. 거울은 누워서 안 보이는 위치를 선택하라 하는 부탁을 드리고, 이 모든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수맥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침대 밑에는 동판이나 알루미늄 호일을 까시는 게 좋습니다. 알루미늄 호일은 수맥을 차단하기 위해서는 5겹을 까시면 되는데, 침대 밑바닥에 알루미늄 호일을 5겹으로 까시면 수맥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의 잠자리는 편안해지시고 여러분들은 건강하고 행복해지실 것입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